영상으로 이렇게 돌아다니더라고요. 신스에게 고백을 거절당한 광일.
그럼 광일이가 몇 살이야, 광일이가?
광일이가 스물여섯.
연하도 뭐 괜찮아.
예? 찾았다 내 사랑, 내가 찾던 사랑. 신스에게 조광일이란 음. 안 돼! 안 돼! 천하의, 천하의 bad, bad bitch인데요, 이거. 아, 설마! 멈춰! <laughs> 멈춰!
뭔데?
멈춰! 아니, 뭐 해명할 것도 없고, 그러니까 제가 거기서 이제 광일이랑 저랑 이제 엮여가지고 이제 엄청 영상으로 이렇게 돌아다니더라고요. 약간 신스에게 고백을 거절당한 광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광일이가 저한테 뭐 좋아한다고 말하면 저는 이제 외면하는 뭐 약간 이렇게 이제 편집을 이제 이거다 이거예요.
아?
이런 느낌으로 이제
오늘만 예쁘다고 느낀 게 아니었어.
어이구.
주저리주저리 말이 많았는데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. 진짜로 너무.
뭐야, 이 새끼 진짜.
아, 아 이거, 이거랑 이것도 있어요. 이걸 왜 제가 이렇게 <laughs> 보여드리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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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, 봐봐, 봐봐.
신스 누나
아, 이게 너무 킹받아요.
진짜 사, 사랑합니다.
<laughs>
<laughs>
편집 죽인다, 이 새끼 누구냐, 진짜.
아유.
졸라 재밌게 만들었네.
제가 봐도 너무 잘 만들었더라고요. 편집을 너무 잘해, 너무 잘했어요. 기가 막히게 진짜. 진짜 뭐 관심 있냐 뭐, 뭐 이런 것 뭐 묻고 그러는데 전혀 전혀 그런 거 없고, 예, 그냥 진짜 너무 애끼는 동생입니다. 예, 예.
미안하지만 묻지도 않은 걸 대답해서 어, 당연히 그러리라 생각을 했는데. 그럼 광일이가 몇 살이야, 광일이가?
광일이가 스물여섯.
연하도 뭐 괜찮아.
예? <laughs> 지구인 오빠랑도 이렇게 있다가
그거는 내가 깜짝 놀랐지.
이제 지금 광일이랑 우일이 났거든요, 지금. 예. 신스에게 조광일이란, 신스에게 조광일이란 고개사? <laughs> 신스에게 지구인이란 우주인? <laughs> 미안해요.
맞네, 맞네.
예. 상훈 오빠 미안합니다. <laughs> 상훈 오빠.
음.
광일아 미안하다.
아, 지구인 새끼 뜬금없었어. 그때 나 솔직히 깜짝 놀랐어. 이 새끼 뭐 하는 건가 그랬어. 음.
보통 이제 고백으로 혼내준다 이러거든요. 이제
어, 나는 그거를 이해를 못했거든. 고백으로 씨발 사람을 어떻게 혼내? 어?
<laughs> 고백을 지구인 오빠 끝까지 했더라면 그게 좀 더 뭔가 디스 아닌 디스 약간 그런 느낌? 예.
아, 똑같다.
합니다. 예, 그렇지 않았을까요? 예.
에이치에스가 했다.
아, 에휴.
아니야? 어.
<laughs> 미안해요, 체스. 체스, 당신도 나에게 그 시기일 텐데. 아, 의문의 일패. 아, 제가 말하고, 예, 제가 말하고, 예, 예.
이제 한 명만, 한 명만 더 해보자. 아니야, 아논 딜라이트. 아니야?
<laughs> 아마 거기 있는 모두가 해도, 예, 별로 이렇게 제가 타격, 예, 있지 않았을까.
아, 진짜? 어. 아, 그럼 뭐, 아, 요거 궁금하네. 자, 신스의 스타일.
아, 저의 스타일, 어, 저랑 좀 얘기가 잘 통하는? 힙합 좋아하는 사람이면은 좋지 않을까. 좀 옷 좀 잘 입고.
거기 쇼미 애들은 다 힙합을 좋아하는 애들이니까 일단, 일단은, 일단은 됐어.
그렇죠, 예. 예.
그 다음에 말이 통해야 돼. 근데 신스의 어떤 짬이나 내공으로 볼 때 연하는 좀 아니다.
어, 예, 맞아요.
어, 어.
연하는 저는 남자로 안 보여요.
삼십 대 이상 중에 그 미혼인 애 중에 쇼미 텐 나갔던 애 없나?
찾았다 내 사랑, 내가 찾던 사람.
야, 오늘 씨발 여럿 날아가는데?
안 돼, 안 돼. 천하의, 천하의 bad, bad bitch인데요, 이거.
그러면 음악 작업하는 거 말고 뭐 이렇게 뭐 시간이 좀 있고 여유가 있다.
네. 음.
취미나 오락거리 같은 거.
아, 아, 아. 아, 오락거리 같은 거.
음.
아, 저는 유튜브 무한도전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
무한도전?
<laughs> 무한도전, 요새 무한도전을 엄청 많이 봐요. 아니면 제가 뭐 짱구.
아, 짱구 재밌지.
네. 그거 뭐야. 좀 명상? 명상, 예, 예.
명상.
어디 나가기 전에 약간 좀 중요한 날이다. 정신을 차려야 되는 날이다. 이러면은 긍정 확언 명상이라고 있거든요. 그거 딱 십 분짜리인데 그거 딱 듣고 나가면 그날 아침부터 뭔가 기분이 되게 좋고, 예. 자기 전에도 브레이너제이의 숙면 여행 그게 있거든요. 그거 이제 그거를 꼭 틀어놓고 자요. 그걸 안 틀어놓고 자면은 제가 악몽을 꾸더라고요.
지금 여태까지 얘기한 걸로 보면은 하여간에 신스가 밝고 쾌활하고 사람들한테 웃음을 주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이렇게 숑숑 퍼뜨리는 그런 사람인데 서로 뭔가 뭉친 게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 지금 악몽을 꾸는 거는 어?
<laughs> 아, 그런 건가?
어.
어.
신스의 뭐 고민이나 해결하고 싶은 문제 뭐 이런 게 있나?
예, 예. 일단 제가 제일 스트레스 받는 거는 곡 작업을 빨리 하고 싶은데 이제 그게 제 마음같이 이제 안 되니까 약간 제가 또 곡 작업할 때 좀 빨리 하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어느 정도 저 스스로 좀 여유 있는 시간이 필요한 스타일이거든요. 근데 그게 좀 안 나가지고 그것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를 받고, 원래는 알바 음악 이렇게 했었다면 이제는 정말 음악만 할 수 있는 상황이 이제 너무 감사하게도 이제 마련이 돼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내가 내 음악을 좋게 만드는데 쓸 수 있을까?
음, 그건 고민할 거리가 아니야. 그러니까 그전에는 뭔가 음악만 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됐고 우리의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한 일과 꿈을 동시에 붙잡고 있었어.
네.
근데 지금은 난 음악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막 조성이 됐어.
예, 예,
이게 언제까지 있을지 몰라.
예, 예,
음, 근데 그런 데서 오는 불안감 같은 거, 그건 애초에 안 갖는 게 좋아.
예.
왜?
어.
다시 하면 되잖아.
예.
우리는 언제든지 우리 스스로 의식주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.
예, 예, 예. 그런 것도 그런데 이제 뭔가 저는 이제 제 행보, 행보가 좀 멋있게 갔으면 좋겠어가지고.
지금 멋있어.
아, 지금 멋있나요? 예, 예.
어, 지금 존나 멋있고.
음, 음, 음.
그리고 생각을 깊게 하는 거하고 많이 하는 건 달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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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대부분의 생각은 우리를 방해해 도와주지 않아.
음, 음, 음,
우리를 돕는 건 뭐다? 행동이다. 움직이지 않으면 과정은 없다.
음,
근데 그 과정을 만들지 못하게 하는 대부분이 생각이다.
음. 그래서 저도 이제 생각 덜 하려고 하고 음. 항상 이제 저도 이제 생각이 너무 많았어서 막 depress 되는 적 그런 경험이 몇 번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막 명상도 그래서 사실 시작한 거거든요.
음, 명, 그래, 명상 좋아.
예, 예. 계속 생각이 생각이 꼬리를 물잖아요. 그러면은 내가 그냥 생각 없이 한번 해보면 얻을 거를 내가 괜히 막 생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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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아예 할 것도 못 하게 되는 뭔가 이런 상황이 오니까 예, 어쨌든 근데 이게 그래서 그렇게 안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이게 뭔가 관성이 생겼는지 계속 그러려고 하는 뭔가 그게 있어서 예, 예.
운동, 내가 볼 때 운동이 지금 신스한테 특효약이야.
필요한 네, 그런 것 같아요. 예.
어.
그래서 운동하면 약간 맑아지는 느낌인가요?
그렇지. 뭔가 이렇게 움직이고 싶게 만드는 어, 그런 에너지가 좀 생기고.
음, 어. 하, 그럼 신년 계획을 운동하는 걸로.
좋다.
예.
어, 그거다.
신년 계획을 예, 운동으로.
그거다, 신스야.
네.
음. 자, 우리 지금 이 돗자리가 그래서 이제 뭐랄까, 내가 여태까지 살면서 만든 자리 중에 제일 보람찬 자리 중 하나인데,
음.
자, 신스의 자리는 어떤 자리로 만들고 싶나?
아, 신스의 자리는 어떤 자리?
음, 이게 물욕에 미친 새끼들은 뭐 돈방석 뭐 이런 새끼들도 있었고. <laughs>
어, 어, 똑똑하다. 오, 어, 어, 그러면 저는 별자리 할래요.
음. 헐.
항상 그 자리에서 빛나는. 예.
근데 별자리는 이동하잖아. 근데 별자리는 이동하잖아.
그렇네요.
음.
뜻은 뭐 이제 빛을 내는 예, 자리. 뭐 이제 힘들 때 이제 뭐 하늘 보면 이제 별자리 보면서 또 있기도 하고 뭐 추억이 되기도 하고 예, 별자리 하겠습니다.
이게 뭔가 인류의 기원과 맞물려지는 이런.
별이 자기는 어쨌든 타고 있는 거잖아요. 그 별은 이제 빛을 내면서 죽는 거니까 아티스트들도 어쨌든 자기 삶을 뭔가 꺼내면서 이제 사람들한테 뭐 위로가 되거나 힘이 되거나 이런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그런 것도 또 어떻게 보면 네, 그죠, 그죠.
어쨌든 별은 스타니까. 음.
스타, 카운팅 스타. 네. <laughs> 밤하늘의 별.
어쨌든 원썬의 돗자리 오늘 신스와 함께했습니다.
어, 예.
<laughs> 어쨌든 와주신 우리 신스 너무 고맙고.
아, 아, 또 오늘 이렇게 또 원썬 오빠랑 이렇게 맛있는 것도 이게 뭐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예, 재밌는 얘기도 너무 해서 너무 재밌었고 너무 편안한 자리여가지고 예, 너무 좋았습니다.
응.
진짜 놀러 온 것 같아요. 소풍 온 것 같았어요.
아, 우리 신스 아주 뭐랄까, 그러니까 사람들의 말을 이렇게 공감하고 거기에 반응해주고 호응해주고 뭐 그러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인간적이고 가지고 어쨌든 자기 사람들을 진심으로 아끼고 뭔가 아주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의 소유자입니다.
아하. 어, 예.
예. 이렇게 좋은 사람이 있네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
아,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. 예, 오늘 이렇게 또 <laughs> 원썬 오빠와 함께 이렇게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, 예, 또 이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, 신스의 음악도 이제 많이 앞으로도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여태까지도 많은 응원과 관심, 사랑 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, 저는 더 좋은 음악 많이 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예. 예.
자, 신스와 함께 또 원썬의 돗자리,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신스와 원썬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